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학년도 정화예술대학교 미용예술학부 입시 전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안내 순서는 학부 소개에서부터 지원자 유의사항 순입니다. 미용예술학부는 미용 전공, 메이크업 전공, 뷰티 네일 전공, 뷰티 패션 전공, 뷰티 메디컬 스킨케어 전공, 뷰티 이용 전공 등 총 여섯 개 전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미용예술학부 여섯 개 전공은 총 팔백삼십이 명을 모집합니다. 수시 일 차 모집 일정은 구월 구일부터 시월 이일까지, 수시 이 차 모집 일정은 십일월 팔일부터 십일월 이십이일까지입니다. 미용예술학부는 정시 모집을 실시하지 않습니다. 모집 전형은 일반 전형, 특별 전형, 정원 외 전형으로 나뉩니다. 일반 전형 전형 방법은 학생부 오십 퍼센트, 면접고사 오십 퍼센트, 가산점으로 학생을 선발하며 특별 전형 중 특기자 전형은 면접고사 백 퍼센트, 가산점으로 학생을 선발합니다. 특별 전형 중 대학 자체 전형은 학생부 삼십 퍼센트, 면접고사 칠십 퍼센트, 가산점으로 학생을 선발합니다. 정원 외 전형의 전문대졸 이상 전형은 서류 백 퍼센트와 가산점으로, 농어촌 전형과 기초 차상위 전형은 학생부 오십 퍼센트, 면접 오십 퍼센트, 가산점으로 학생을 선발합니다. 학생부 성적 반영은 최우수 일 개 학기가 반영되며 반영되는 과목은 등급제로 표기된 전 과목이 반영됩니다. 성취평가제 과목은 반영되지 않으며 출석 현황도 반영되지 않습니다. 면접고사 관련 안내입니다. 면접고사는 자율발표 형식으로 진행이 되며 수험생 여러분들은 자기소개 및 지원 동기를 포함한 본교에 입학하기 위해 했던 경험이나 활동, 입학 후 계획 등을 자유롭게 준비해 오시면 됩니다. 다음은 가산점 반영 방법입니다. 가산점은 모든 전형에 해당되며 중복으로 적용도 가능합니다. 특기자 전형, 대학 자체 전형으로 지원한 수험생분들은 다섯 개 항목 중 한 가지 이상에 반드시 체크하셔야 지원이 가능합니다. 수험생 여러분들이 체크한 가산점 관련 서류는 본교 서류 제출 마감일까지 반드시 제출해 주셔야 됩니다. 지원 시 유의사항입니다. 미용예술학부는 오전, 오후 간 교차 지원과 전공 간 교차 지원이 가능합니다. 타 모집 단위 간, 모집 전형 간, 정원 내외 교차 지원은 불가하며 중복 접수도 불가하니 지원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정화예술대학교 입학 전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우리 대학에서는 수험생들의 여러 가지 궁금증 해소를 위해서 카카오 채널과 본교 입시 홈페이지 게시판 및 전화 상담을 통해 실시간 입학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친절하고 정확한 상담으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바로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행복한 인재를 키우는 정화예술대학교에서 여러분들의 행복한 꿈을 키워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